안녕하십니까. 복싱은 원펀치 승부사원입니다. 자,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이 왔습니다. 이제 여러분 한 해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잘 한 해를 돌아보시고 내년 또 알찬 계획들 잘 세우시고 다들 건강하고 어, 하고자 하는 일이 다 잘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원펀치TV 뭐 나름 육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구독자. 뭐 내년에는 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아무튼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원펀치티비에서 주관하고 원펀치티비에서 선정한 이천이십이 년 올해 최우수 선수상과 우수 선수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치열한 에, 라인업이었어요. 도대체 누구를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그렇게 굉장한 어, 어, 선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어, 하지만 아쉽게도 제가 이제 그 선정하는 기준을 뒀을 때 올해 경기에서 지면 안 되는, 그러니까 졌으면 아쉽게도 명단에서 다 빠졌습니다. 그러니까 뭐 대단한 선수 많잖아요. 뭐 강종선 선수라든지 정민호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, 또 김진수 선수도 에, 올해 굉장히 부각을 확 드러낸 선수들이 있는데도 아쉽게 마지막 경기, 그러니까 경기를 패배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쉽게도 그 선수 명단에서 좀 뺐어요. 그래서 어, 좀 안타깝죠. 사실은 다 충분히 받을 만한 선수들인데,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나서 또 제가 투표를 통해서 인기 투표도 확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지도자분들에게도 제가 또 다 연락을 드려서 어떤 선수가 최우수 선수상과 우수 선수상을 받으면 좋겠냐라고 해서 또 쭉 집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제 의견, 제 개인적으로 제 주관적인 의견이 반영돼서 제 의견, 그 다음에 다른 지도자분들의 의견, 그 다음에 인기투표까지 해서 어, 종합적으로 어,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수선수상 두 명, 최우수 선수상 두 명입니다. 그래서 일단 우수선수상, 우수선수상은 어, 첫 번째로 수원 태풍의 곽기성 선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곽기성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한국 챔피언에 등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명현만의 언더테이커 복싱 대회에 나가서 당당히 일 등을 차지해 상금 이천만 원을 받는 어, 그런 기염을 토해냈습니다. 그래서 어, 당연히 또 우수 선수상에 채택이 됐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우수 선수상은 알앤비 복싱의 신유섭 선수입니다.
또 우리 신유섭 선수 또 한국 챔피언에 등극을 했고, 또 그 한국 챔피언 등극하는 과정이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올해 또 우승, 우수 선수상 후보였던 김진수 선수를 케이오로 꺾으면서 한국 챔피언에 등극을 했고, 또 최근 마지막 시합 또 이흑산 선수를 또 이기면서 아시아 타이틀까지 차지했어요. 그래서 올해 또 가장 또 주목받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죠. 신유섭 선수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최우수 선수상입니다. 최우수 선수상도 두 명을 에, 주기로 했습니다. 너무나 치열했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첫 번째 최우수 선수상은 어, 수원태풍체육관의 윤덕노 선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윤덕노 선수는 어, 케이비엠, 케이비에프 통합 한국 챔피언에 이어 어, 더블유비에이 아시아 이스트 챔피언에 등극을 했는데요. 어, 미, 미들급의 강타자인 또 우리 무패 복서 조성재 선수를 일 라운드 만에 케이오로 잡는 아, 기염을 토해냈어요. 그래서 많은 또 지도자분들께서 어, 그런 걸 또 굉장히 또 높이 평가했고, 그러므로, 그, 그렇기 때문에 또 최우수 선수 상이, 어, 세우, 사, 최우수 선수 상으로 선정이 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선수입니다. 자, 두 번째 최우수 선수상은 바로 클린히트 복대 송찬호 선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송찬호 선수 어린 나이에 더블유비오 유스 챔피언인데, 어, 베트남 적지에서 그것도 두 차례나 원정 경기를 떠나서 케이오로 다 방어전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우, 또 송찬호 선수가 점점 더 성장해 나가고 있다. 그래서 또 많은 분들 또 이렇게, 음, 송찬호 선수 또 지지해 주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네 분께 제가 트로피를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. 트로피 네 개를 제작하는데 트로피 제작값만 한 사십만 원이 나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사실은 뭐 별도의 뭐 상금 뭐 이런 것도 좀 준비하려고 했는데 어, 상금은 차마 못, 못 줄 것 같고요. 일단 트로피 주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선수들 이제 시상식 하는 날짜를 어, 한 이월 사일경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. 송찬호 선수가 일월 이십팔일 날 시합이 있기 때문에 이월 사일에 어, 토요일이거든요. 저녁 한 여섯 시쯤 원우민 복싱짐에서 어, 시상하러 오는 선수들 뿐만 아니라 또 원펀치TV 이천이십이 년이 아니라 원펀치티비에 출연했던 모든 선수들 혹시 오고 싶다, 이월 사일 토요일에 여기 가서, 어, 또 저랑 또 기타 또 다른 선수들과 함께, 어, 소주 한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댓글에 참석 유무를 남겨주시거나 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세요. 참석하고 싶다고. 그래서 오시면 우리 같이 돈을 모아서 맛있는 걸 먹어, 먹어보자고요. 그래서 뭐 인원 파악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좀 참석해 주셨으면 좋긴 하겠습니다. 예, 와서 저랑도 소주 한잔하고 또 다양한 또 이천이십이 년을 빛낸 대한민국 선수들 몇 분하고도 소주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, 그리고 또 원펀치티비에 또 참가했던 많은 선수들이 있어요. 어, 뭐 국승대 선수 일 회 우승자, 그다음에 이 회 우승자 정민호 선수도 있고, 기타 뭐 제가 뭐 생활체육대회 같이 열었던 일반, 아무튼 원펀치티비에 참여했던 많은 분들 상관없습니다. 다 오시고 싶으면 오셔도 됩니다. 와서 우리 허심탄회하게 또 복싱 이야기하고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소주 한잔하고 그런 좋은 시간, 어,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많은 참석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이천이십삼 년도 원펀치티비와 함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복싱은 원펀치!